이 시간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원광 새마을금고는 명실공히 지역을 대표하는 금융기관으로서 앞으로도 익산 시민을 위한 다양한 문화 행사와 사회공헌과 환원 활동을 이어가면서 자리이타의 정신을 실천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예. 자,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예, 아직 끝나지 않았고요. 원광 새마을금고 창립 45주년을 기념하는 익산 시민과 함께하는 열린음악회. 예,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지금부터 다시 시작할 거예요. 선물 주는 시간, 예, 마련했으니까요. 가지 마시고 좀 천천히, 예, 한 번에 다 나가시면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좀 천천히 나가시라고 퀴즈 내서 선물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옆에 버려진, 예, 쓰레기라고 생각되는 것이 있으면 가지고 나오시면, 예, 한 줌씩 가지고 나오시면 선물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라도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주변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요. 자, 천천히 이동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익산에는요, 익산에는 원광 새마을금고가 몇 곳이 있는지 혹시 아시는 분 계시나요? 몇 곳이 있는지, 원광 새마을금고가 몇 곳이 있는지, 몇 곳? 예? 6군데? 원광 새마을금고가 몇 곳? 몇 곳? 7개 아니고요. 8개? 8개 아니에요. 예? 4개? 4개 나오세요. 4개. 4개. 예, 4개. 여기. 자, 그만, 그만, 그만. 예, 여기 두 분 하나씩 드리세요. 여기 두 분. 자, 익산에는 원광 새마을금고가 4곳이 있는데요. 4곳. 4곳이 있는데, 본점이 어디인지 아시는 분 손 한번 들어봐요. 본점. 본점. 예? 잠깐만. 예? 영등도? 영등도? 아니야. 예. 어디? 중앙동? 예, 중앙동. 여기, 예, 어린이, 여기 어린이. 예, 여기 하나 드리고요. 예, 예. 자, 뒤로 좀 가세요. 뒤로. 뒤로 좀 가세요. 자, 앞에 계신 분 선물 안 드릴 거예요. 예. 자, 중앙점이 지점이에요. 지점. 예, 지점, 아니, 여기가 본점이에요. 중앙점이. 그리고 또 세 곳이, 자, 뒤에 분, 앞에 분 안 드려요. 뒤로 가세요. 자, 또 어디 있어요?
어디? 어디? 모현 영등 나오세요 거기. 예, 세 분 다 세 분. 여자분 세 분 여기 세 분. 예, 하나씩 드리고.
DJ.